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후장도 뭐 오전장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지금 이제 에, 바이오 쪽 부분들이 조금 제약바이오가 좀 상승하는 모습이고, 여전히 뭐 제약바이오 부분에서도 기술 수출 관련주들은 그죠? 오늘도 견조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이 오전장에는 계속 마이너스에 머물고 있었는데 오후장 들면서 계속 지금 뭐 오후장뿐만 아니라 오늘도 마찬가지로 유비에스는 방어를 하고, 그죠? 골드만하고 제이피 계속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숏커버를 진행하고 있고, 골드만삭스가 또 약간 이제 뭐 물량이 또 이쪽에 너무 없는지, 그죠? 좀 방어도 하네요. 그런 부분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기술 수출 바이오 어, 종목에 대해서 일부 좀 살펴보도록 하고, 여전히 이제 아무튼 오늘도 그래도 엘지에너지가 플러스를 내면서 지수는 조금 상승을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반면에 이제 포스코 퓨처가 어제 급등을 했었죠. 그죠? 오늘은 지금 좀 사 퍼센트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가 삼 점 팔 퍼센트나 급락을 하고 있어요. 삼 점 팔 퍼센트 하이닉스가. 그리고 지금 이제 삼성전자도 뭐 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크게 좀 하락을 하고 있고, 에, 썩 좋지를 못한 그런 모습입니다. 음, 그죠? 지수. 자, 근데 이제 그 지수 부분의 하락 부분은 결국은, 어, 지금 외국인들도, 어, 칠백오십이억 매도를 보이고 있고, 기관들도 칠백오십이억인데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가 지금 천이백억이 나오고 있죠. 연기금은 이제 오백구십억 정도 약간 뭐 매수를 보여주기는 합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오늘 프로그램 매도도 나오고 또 외국인들도 현재 칠십이만 주 정도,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매도 또 이쪽에 프로그램 매도까지 나오니까 주가가 좀 하락이 크고, 또 이쪽 지금 하이닉스도 외국인들이 지금 한 육십이만 주 정도, 그래서 반도체를 뭐 외국인들이 집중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반도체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매도 말씀을 드렸고, 오전장에도 어떻게 하면 매도를 해서, 그죠? 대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여러분. 그죠? 미련을 두지 마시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원칙과 투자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과 원칙을 지키면 시장이 좋을 때는 크게 수익을 내고요. 또 시장이 별로 안 좋을 때도, 안 좋을 때는 크게 손실을 안 보거든요. 그렇게 이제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그런 대안들을 말씀을 오전장에 드렸으니까, 어, 혹시 소, 반도체 소부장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전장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렇게 행동을 하십시오. 실천이, 주식은 실천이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지수를 볼게요. 지수를 그래도 낙폭을 많이 줄였어요. 그죠? 일단 뭐, 시가총액 이 위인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소폭에 또 플러스를 확대하고 있, 내고 있으니까. 자, 알테오젠. 참 모습이 견조하죠. 그죠? 음. 자, 지수가 만약에 여기서 양봉을 내면은 더 참 좋은 흐름이긴 해요. 그죠? 지수가 좀 꼬리를 길게 달고, 어쨌든 이십 일이 지금 뭐 밑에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십 일이 밑에 있다는 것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전 고점을 언제든지 돌파할 수 있는, 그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이십 일 주가가 밑에 있으면 전고점 돌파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에, 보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지수가 어쨌든 요 좀 양봉을 약간 냈으면 좋겠는데, 그죠? 음, 그러면 뭐 전반적으로 또 올라가는 종목들은 더 강할 것이고, 또 하락하는 종목들은 조금 하락폭이 둔할 것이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자, 아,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지금 오늘 삼성전자가 지금 뭐 영 힘이 없습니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은 프로그램 매도까지 겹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힘을 못 쓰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힘을 못 쓰니까 여타 지금 뭐 엘지에너지라든지 이런 쪽이 좀 올라오더라도, 그죠? 오늘 뭐 자동차 쪽도 조금 올라오고 현대차, 기아차도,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오지를 못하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반도체 또 시장 비중이 크니까, 그죠? 자, 그래서 아무튼 하이, 어, 삼성전자 뭐라고 했어요? 이십이동 평균 이탈하면은 비중 줄이고, 이십일 이평 돌파하면 올랐으면 비중 늘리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공공공육육 하이닉스 마찬가지예요. 이십일 어제 오늘 뭐 그냥 강하게 깨버리니까 지금 하이닉스도 뭐, 어, 지금 최근에 미국도 어쨌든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반도체 부분 엔비디아가 뭐 계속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또 임원들이 주식을 또 일부 매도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악재까지 나오면서 오늘 아무튼 하이닉스가 지금 하락폭이 이렇게 되면 하이닉스가 결국은 지금 뭐 모습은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그죠? 최근에 뭐 최고의 모습이죠. 주가 빠진 것도 없고, 그죠? 이 갭을 메꾸면 뭐, 하, 또 모르겠어요. 아, 아무튼 그렇다. 더 이상 좀, 좀 말하기가 또 뭐 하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어, 코스피 쪽에서는 지금 플러스를 그나마 좀 내고 있는 게 누구냐면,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 이쪽은 그나마, 그죠? 플러스를 약간 내고 있으면 의미는 없어. 사실 의미는 없죠. 내고 있고, 그 다음에 공공육사공공 에스디아이 플러스 내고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뭐 공공공이칠공, 그죠? 현대차, 기아차. 기아차. 그러니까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빠지진 않죠. 지금 버티고는 있잖아. 그죠? 그럼 뭐 이 주식을 좀 매수를 하겠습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보유하는 거지만. 자, 공공오구삼공 현대차 역시 마찬가지, 아니, 공공오삼팔공 현대차 역시 마찬가지로, 그죠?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 이쪽이 이제 오늘 오르면서 좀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카카오. 카카오, 그죠? 카카오 그냥 좋다. 그죠? 그러니까 카카오는 특히 이제 시장과 연동이 많이 되고, 어쨌든 내년에 turnaround 일 순위, 올해 가장 악재가 많이 나온 종목, 심지어 주가 조작, 분식회계, 그죠? 까지 나왔던 그룹주예요. 그래서 카카오는 그냥 여러분들 이제 그냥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더 이상 뭐라고 말하기가 그렇네. 자, 그리고 이제 공육팔 셀트리온이, 자, 어쨌든 오늘 뭐 양봉이긴 해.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빠지지는 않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전번 고점, 그러니까 십일월 달 고점 부근에서 수습하고 세우고, 오늘도 이제 수급을 보면은 어쨌든 뭐 지금 외국계 창구 쪽으로 사만 팔천 주 매수잖아. 그죠? 자사주가 아직도 뭐 이백십 주 들어오고 안 들어왔어요. 오늘도 이렇게 만약 플러스 나오면 굳이 뭐 자사주 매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여기서 뭐 주가 사업 올려봐야 내일 또 밀리는 거. 오늘도 아무튼 유비에스가 셀트를 팔고 헬스케어를 매수해주는. 응? 근데 아무튼 지금 약간 그 쇼커버가 좀 급하긴 한가 봐, 이놈들이. 그죠? 유비에스를 계속 끌어다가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셀트리온 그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이 차 전지 쪽에는 이제 에코프로도 지금 에코프로, 그죠? 어제 오늘 다 하락을 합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 그죠? 음. 어제 급등 이후에 오늘 조정. 그리고 소부장 한미반도체, 그죠? 이십여 개 뭐라고 써요? 비중 축소. 하나마이크론 어제 몇 사이 나왔고요. 오늘도 아침에 비중 축소. 뭐 다 마찬가지야. 반도체 소부장 쪽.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일단 알테오젠인데, 이것도 뭐 시장이 크게 좋으면은 좋겠지만, 그죠? 지금 이거 매수하는 건 아니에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보유는 하시라. 그죠? 전고점 부분 위니까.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 그러니까, 아, 알테오젠은 렘시, 아, 에스씨 제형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고, 그죠? 기술 수출. 그 다음에 레고, 레고는 에이디씨, 그죠? 플랫폼, 에이디씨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엘 바이오. 자, 에이비엘 바이오는 뭐예요? 그죠? 면역 뇌관문, 그러니까 비비씨 셔틀, 그죠? 이쪽에 이제 파스킨비, 어, 어, 파킨슨병을 그 뭡니까? 치료제를 이쪽에 사노피에 이제 기술 이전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술 수출 삼 인방은 어, 알테, 레고, 에이비엘, 그죠? 또 내년 일월 달이 뭐가 있어요? 내년 일월 달이 뭐가 있죠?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일월 달까지는 뭐 이런 쪽이 조금, 그죠? 바이오 쪽 제약바이오가 좀 이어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부분에 그 외에 이제 우리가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한올바이오. 한올바이오도 모습 좀 안정이죠. 한올바이오. 또 오늘, 오늘 같은 게 이제 오스코텍이나, 그죠? 오스코텍.
오스코텍도 오늘 그죠? 바닥에서 이제 머리 들죠. 그러니까 유한양, 그러니까 오스코텍과 유한양행이 같이 움직이니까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오늘 이제 바닥에서 머리를 조금 드는 모습이에요. 유한양행도 그죠? 팍팍 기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스코텍이나 유한양행은 같이 움직이고, 또 이쪽에 지금 뭐 대웅제약이라든지 종근당 좋아요. 녹십자, 뭐 녹십자, 제약바이오 그죠? 녹십자 돌파하잖아, 전고점. 그 다음에 뭐 종근당, 종근당 최근에 또 기술수출 하나 했죠. 종근당도, 종근당, 응? 대웅제약, 뭐 한미약품 다 좋은 흐름이어서 제약바이오 쪽을 관심을 가지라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년에 상반기에 주도는 제약바이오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연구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 부분에서 오늘은 제가 이쪽 기술 수출 삼 인방, 그리고 이제 큰 부분에서는 이제 한미약품이나 또 이쪽에 뭐 종근당도 최근에 기술 이전을 했지 않습니까? 또 유한양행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바닥권, 뭐 유한양행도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뭐 지금 그렇게 크게 지금 볼만한 부분은 없어요, 오늘은. 그죠? 지금 오늘은 왜냐하면 오늘, 오늘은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지금 시장 자체도 지금 뭡니까? 외국인들이 어쨌거나 지금, 아, 팔백이십이억 매도를 하고 있으니까. 개헌도 그렇고, 그죠? 그러니까 뭐 일본도 지금 뭐 사백 포인트나 지금 나스닥 선물도 그렇고, 그냥 전반적으로 뭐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니까 그나마 이제 제약 바이오 쪽이 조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그런 모습. 그렇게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일곱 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